으로 가겠습니다. 회사 변경 부탁드려요. 이것도 가만히 보니까 틀린 금액과 올바른 금액으로 돼 있죠. 왠지 느낌이 뭐예요? 바뀌지 않을 것 같은 느낌. 한번 가봅시다. 닫을게요. 여기 회사 가셔서 코드 변경하겠습니다. 3056입니다. 풍성 들어갔습니다. 이 문제는 어디 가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번에는 전기분 손익계산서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전기분 손익계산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하셨어요?
네.
여러분, 잠시 여기서 주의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지금 무엇을 건드리고 있나요? 저 메모를 보세요. 어디를 건드리고 있나요? 얘는 안 건드렸죠? 얘 건드렸죠, 지금. 얘를 지금 수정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요 위에 거는 맞다는 거예요. 손대시면 안 돼. 조회도 하지 마세요. 그 금액이 틀렸다 하더라도 손대지 마세요. 함정이니까. 다시 말씀드릴게요. 손익계산서를 지금 우리가 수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손익계산서를 수정한다는 것은 이미 손익계산서만 틀렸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재무상태표는 아직 맞든 틀리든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시작은 어디서부터 하셔야 돼? 여기서부터 시작하셔야 되는 거예요. 저 위에는 조회하지 마세요.
마세요.
아셨죠? 이 말 이해가시겠어요? 조회하시면 안 돼요. 시간 낭비예요. 조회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내려가면 당기순이익이 얼마 나왔죠? 128 640 000 이렇게 나왔죠?
640. 네.
그러면 요 값이 바뀐다면, 이 값이 바뀌면 재손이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넣어볼까요? 자, 시작합니다. 먼저 틀린 금액, 먼저 뭐 찾을까요? 통신비를 찾습니다. 통신비가 4,430대 있죠? 340이라 돼 있네. 그죠? 수정. 바뀌었죠? 당기순이익 바뀌었죠? 바뀌었죠? 근데 세금과 공과가 90만원 입력 누락됐기 때문에 세금과 공과 817번을 넣어주시고요. 90이라고 넣어줍니다. 여기까지 딱 넣어주니까 어? 알겠죠? 금액이 우리가 아까 적었던 금액, 요 금액 있죠? 요 금액. 요 금액이 두 개를 집어넣는데도 불구하고 금액의 변화가 없죠. 단 1원이라도 바뀌면 재손이대 하셔야 돼. 요 순서를 거쳐 가셔야 되는데 금액 변화가 전혀 없다는 것은 그 뒤에 이어 이어 갈 필요 없다는 소리예요. 똑같다는 소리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 또한 뭘 할 필요 없다.
재손이
결산 순서를 수정할 필요가 없어요. 재손이대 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없다.
아주 간단하죠. 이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공부를 해야 간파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 문제 이것만 풀면 되겠네. 근데 이걸 재손이대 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몇 분 차이 납니까? 3, 4분 차이 나는 거예요. 3, 4분을 뺏긴다 소리예요. 시험 문제에서. 그러니까 모르니까 시간이 뺏기는 거죠. 알고 가면 시간을 뭐 할 수 있다. 단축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그걸 잘 알아두세요. 됐죠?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 기출문제를 어떻게 암기하다시피 하셔야 돼요. 나중에 여러분들 기출문제 풀기 시작할 때는. 자, 갑니다. 그 다음에 50, 자, 컷 해주시고요.